최근 일본은 지진, 화산, 폭우, 코로나까지 혼돈의 카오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혼란에 혼란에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올림픽을 포기하자라고 말하고 있지만 일본에서는 포기할 생각이 조금 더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일본은 최우선으로 그나마 얼마 안 되는 확보한 백신이라도 사람들을 맞게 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이것과 관련하여 엄청난 이슈가 발생해 수많은 일본 네티즌들이 분노한 상황인데요. 일본에서 하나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백신을 맞기 위해 예약하는 시스템이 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인데요. 일본은 사실 디지털에 있어서 선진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퇴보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아날로그의 나라 라고 부르는 이유가 옛것을 고집하며 바뀌려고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한국을 여행 온 일본인은 한국처럼 바꾸자, 한국처럼 디지털화 되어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는 게 일반적이죠. 그리고 평소에 그렇게 자랑하는 일본 사람의 민도는 남다르다 에 물음표를 찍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기사는 일본이 얼마나 아날로그적인지 알 수 있는데요. 제목은 예약 시스템으로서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미디어가 IT에 너무 어둡다 입니다. 제목만 봐서는 발전했나 싶죠. 그럼 내용을 보면 신형 코로나 백신의 대규모 접종센터의 예약 시스템을 두고 아무렇게나 적은 번호도 예약이 완료되어 버리는 상황이 발생했고 일부 미디어가 이것을 지적했다. 해당 시스템을 운영하는 방위성이 기사를 게재한 미디어에 항의했던 것은 19일 질의를 받는 장소에서 당의 부대표는 언론의 자유나 보도의 자유를 위축시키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지적. 이것에 대해 방위성은 아무렇게나 적은 번호로 예약을 해 서버에 부담을 준 것은 틀림없다 라고 반론하고 있다. 하루에 40만 명이 방문하는데 이것을 하루 100만 명까지 늘려야 하는 상황에서 정부가 별 수단을 다 쓰고 있다. 문제는 책임자를 명확히 하고 시간이 부족한 현 상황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서 결론을 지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된다. 대규모 접종센터의 접종권 번호 발행은 지역에서 실시하기 때문에 방위성에는 정보가 없다. 만약 이번 시스템상에서 접종권 번호를 대조하려면 도쿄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고 정보들을 대조해야 된다. 그러나 이렇게 하려면 시스템 개발은 1개월로 끝나지 않았을 것이다. 잠깐 여기에서 내용을 추가로 설명하자면 백신 접종의 예약을 받는 사이트를 방위성이 운영하고 있는데 가짜 번호, 즉 그냥 아무렇게나 이런 식으로 막 친 번호가 예약 접수가 완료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접수는 완료되지만 직접 백신을 맞으러 장소에 갈 때는 접종권이 있어야 하며 본인이 갖고 있는 접종권 번호와 예약한 번호가 일치하는지 현장에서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애초에 처음부터 예약할 때 접종권 번호만 접수되도록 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시스템 개발의 준비기간이 한 달뿐이어서 그렇게까지 개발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예약은 그냥 막 받고 현장에서 접종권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라는 것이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분명 허위 번호로 예약 접수한 사람들에 의해 실제로 예약해야 될 사람들과 현장은 혼란할 겁니다. 그래서 일본 미디어에서도 이를 지적했는데 방위성은 가짜 번호로 예약하는 사람이 많은데 시스템에 부하도 오고 귀찮아지니까 가짜 번호로 예약하지 말아달라라고 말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가짜 번호로 계속 예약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 후진국에서도 없을 법한 시스템이지만 다음 내용은 더 기가 막힙니다. 기사 계속 보면 그럼 이 시스템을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1개월 이상 시스템 개발이 늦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일까? 가짜 번호가 접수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차라리 접종장에서 제대로 된 번호가 맞는지 대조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을 했다는 것이다. 어차피 예약을 하는 시스템일 뿐이기 때문에 가짜 번호가 실제로 접수되는 것만으로 시스템의 미비, 시스템의 불편 등으로 인식하는 미디어가 문제라는 것. 미디어는 인터넷으로만 예약해야 하는 것도 비판하고 있지만 이것도 방위성은 반론을 했다. 예약 방법을 인터넷으로만 압축한 결과 1일에서 2일 동안 거의 예약이 꽉 찼다는 것은 목표를 달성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아날로그적인 전화로 접수를 받았다면 이렇게 빨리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 하지만 접종권 번호와 연동되는 시스템은 만들지 못해 가짜 번호로라도 받는 게 낫다고 판단했다는 것. 역시 방위성답다. 한편 미국 출신 개그맨은 일본은 좋은 나라, 질서가 있고 제대로 일을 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서 부드럽게 생활할 수 있다. 그래서 작은 문제도 난리가 되어버린다. 나는 뉴스를 보며 매일 생각한다. 일본에서도 사소한 사건을 전국 주요 뉴스로 다루어지면서 국민들이 분노하며 정부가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라고 생각한다면 좋은 일이라고 말이다. 라고 말했다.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무려 한 달을 개발해 만든 시스템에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일본을 보면 아날로그를 벗어나려면 아직 멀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마디로 방위성은 이 예약 시스템을 한 달 만에 만들었는데 왜 칭찬은 안 해주고 미디어에서 이것을 지적하냐며 분노한 것입니다. 그럼 해당 기사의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인은 근본적으로 불평하고 싶은 성질이 있어서 완벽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수준 낮은 시스템에 불만이 많을 수밖에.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보면 알겠지만 앱 개발자에 대한 정신적 공격이 굉장하잖아. 어플이 중간에 멈추면 별 1점, 본인 배터리가 없던 것을 빨리 소모시켰다고 별 1점. 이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게 이곳 사람들이야.
대규모 접종센터 예약 시스템이 이것으로 좋다고 생각한다면 일본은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할 거다. 이런 한심한 시스템을 만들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것을 봤을 때 혀를 내둘렀어. 이것이 오랫동안 보안을 말하며 아날로그를 고집한 일본의 현실. 이제는 한국이나 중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와버린 것일까? 질서 있는 일본인이라 아무 번호나 입력해 진짜 접종권이 있어 예약해야 될 사람들을 방해하고 있다. 시스템이 미비한 것은 사실이지만 백신이 아예 없거나 전화로만 예약해야 하는 한국보다는 많이 발전된 거라 생각해. 1개월 만에 만든 것은 확실히 빠르지만 더 일찍부터 움직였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 중국은 백신을 자체 개발했지만 한국은 백신 확보도 못한 상황에서 일본에서 막기 위해 허위로 예약하고 있는 것, 일본인이 맞는지 확인하는 최소한의 시스템은 만들었어야 하는 건데 이것은 제작자의 잘못이다. 서둘러야 했는데 1년 넘게 시간을 허비한 결과 코로나 시대에는 한국의 완전한 패배. 동전 뒤집듯이 일본이 디지털 선진국화가 불가능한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한편 최우선시 고려돼야 하는 75세 이상 고령자는 스마트폰, 컴퓨터를 취급할 수 없다. 비교적 65세는 잘 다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예약을 받는 건 아니라고 봐. 코로나가 발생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것인가? 여름방학 숙제를 다음 해에 제출하는 건 무엇? 정부에서 아날로그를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미디어에서 작은 단점들만 부풀려 크게 말하고 있으니 나라가 아날로그를 벗어나지 못하지. 이것은 새로운 시도한 것에 박수를 쳐줘야 해. 가짜 번호로 예약이 접수되는 건 어쩔 수 없어. 이것은 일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같은 시스템을 만들었어도 똑같았다. 반대로 전화도 가짜 이름으로 예약할 수 있었을 것이다. 접종권 번호를 조회할 수 있는 방법으로 프로그래밍 할 수는 없는 것일까? 한 달 동안 나라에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게 아무 번호나 입력하면 예약되는 시스템이라니. 마이넘버 카드의 활용은 왜 하지 않지? 개인정보 보호법으로 연동되는 시스템을 만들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한국에서 이 소식을 보고 있지만 노력하고 있는 정부에 감사하다. 다만 솔직히 말하자면 한국에서 이런 식이면 난리가 났을 거야. 일반인이 하루 만에 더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 제공하는 일이 벌어졌을지도. 정부가 노력하고 있는 것은 알겠지만 이미 완성되어 있는 한국이 옆에 있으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건 어떨까? 미국에서는 로컬 뉴스가 되지 못하는 마이너 사건들이 전국 뉴스의 메인에서 다루어지기도 한다. 이건 은근히 일본 미디어를 꼬집고 있네. 부정적인 내용을 찾아내 크게 부풀려 사람들의 불안을 부추기고 사실 오인으로 뉴스나 기사를 내도 책임지지 않아. 정말로 일본 TV를 보고 있으면 모든 것을 불신하게 되고 성격도 나빠져.
동의해. 일본 미디어에서 말하는 한국과 내가 직접 겪어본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였다. 정말로 일본을 극도로 싫어하는 오로지 정치에 인생을 모든 것을 집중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것은 일본도 마찬가지. 먼저 시비만 걸지 않으면 일본인이라고 해서 시비 거는 한국인은 없어. 아닌데, 너가 정말 한국을 가본 적이 없어서 그렇다. 한국을 가보면 공항에서부터 내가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공항 직원들은 나만 친절하지 않게 굴며 서울을 3일 동안 여행하면서 도저히 돌아다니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말 걸고 시비 걸었다. 웃기지도 않네. 너 정말 한국 가본 거 맞아? 네 옷에 그 국기가 있던 게 아닐까? 만약 독일이었으면 넌 이미 죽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